하나님께서 제사법 이후에 정결법을 말씀하고 계시죠. 일상을 통한 거룩, 11장에서는 그 먹는 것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아주 상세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 12장 우리가 다 잘 알듯이 산모의 정결 규례가 나옵니다. 그리고 13장 월요일부터 시작한 말씀, 나병에 관한 진단 규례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사람의 피부에 이렇게 피부병과 같은 종기, 그리고 화상, 옴, 어루러기 등 발진이 생기면 그때 무조건 제사장에게 보여야 되지요. 그 피부병이 나병인지 아닌지 제사장에게 보이고 제사장은 그것을 잘 살펴보고 분별을 해야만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의복에 발진한 문둥병, 나병의 진단법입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시겠습니다. 47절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였다. 48절 그 의복은 양털로 만든 것이나 그다음에 가죽으로 만든 것이나 실실과 날실, 베로 짠 옷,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여기서 색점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 말로 이렇게 곰팡이에요. 곰팡이균입니다. 악성 곰팡이균이 옷이나 가죽 제품에 감염된 것을 말하고 있죠. 49절에 보면 그 의복이나 가죽이나 그날의 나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라. 옷이나 가죽 제품, 그리고 양털로 짠 옷, 거기에 지금 곰팡이가 푸르거나 붉으면 나병의 색점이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50절을 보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악성 곰팡이가 생긴 의복으로 보이면 그 의복 또는 가죽을 7일 동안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51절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나레나 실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다시 살펴서 그 색점이 퍼졌으면 나병으로 판정해서 어떻게 합니까? 52절에 보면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나병으로 판정해서 그 의복은 불살라 버렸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우리 또 본문을 보겠습니다. 53절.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7일이 지나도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그것을 다시 더 7일을 간직하였다가 재검사를 해요. 재검사를 해서 그것이 나타나지 않으면 빨게 하고, 그 색점이 또 여전히 있으면 그것을 또 소각하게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56절을 보면 반면 이 색깔이 옅어지면 그 부분만을 절취해 가지고요. 또 다시 보았다가 또 그 색점이 또 여전히 보이면 또 그것을 불사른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7일을 보관했다가 다시 보고, 또 그 7일 후에 다시 봤을 때 색점이 여전히 있으면 불사르고, 또 그것 색점이 옅으면 빨게 해서 또 그것을 빨게 해서 또 보았다가 또 그 색점이 여전히 퍼졌으면 또 소각을 시키고, 계속해서 이 의복에 곰팡이가 감염이 됐는지 안 되는지를 14일 동안 계속해서 지켜보고 진찰하고 살펴보고, 번졌으면 소각하고 번지지 않았으면 빨라고 하는, 빨고 난 뒤에는 세탁한 후에는 그대로 사용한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의복에 곰팡이가 나타난 것도 나병 진단법과 마찬가지로 지금 아주 중요하게 취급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지금 레위기의 분량을 보면요, 11장 먹는 것에 관한 문제가 47절, 분량이 47절입니다. 먹지 말아야 하는 것 하나하나의 동물까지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12장은 산모에 관한 규례는 8절로 나오고요. 오늘 나병에 관한 부분은요, 13장 1절부터 59절, 그리고 또 14장이 나병이 나은 환자가 또 어떻게 하라라는 또 정결법이 계속 이어져 나오거든요. 그래서 14장이 또 57절까지 있어요. 그러면 나병에 대해서만 총 몇 절을 얘기하냐면 116절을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이 나병에 대해서 왜 이렇게 길게 말씀하시는 걸까? 왜냐하면 이 나병이라는 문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한 병이 들었다, 병이 나았다라고 말하는 것의 그 의미를 넘어서는 질병이다 그랬죠. 부정하다라는 판명을 받으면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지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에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은 더 이상 그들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중요한 나병의 진단 규정이기에 아마 구약시대 제사장들은 이 레위기 13장을 읽고 또 읽고 또 숙독하고 또 이해하고 아마 달달달 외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함부로 어떤 사람을 나병이라고 진단해버리면요, 멀쩡한 사람 한 명이 죽는 거예요. 그렇다고 나병에 걸렸는데 그 사람이 내 가족이라고 내 친구라고 또 판단하지 않으면, 부정하다 판단하지 않으면 그 나병은 삽시간에 그 공동체를 퍼져나가고 그 공동체를 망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나병의 진단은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또 이 죄와 나병, 곰팡이균 이것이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염성이 있다는 거죠. 나병에 걸린 사람의 모습 어때요? 점점 썩어가죠. 피부가. 그리고 문드러집니다. 그리고 추해져요. 추하게 변해갑니다. 궁극적으로 사망에 이릅니다. 곰팡이가 들어온 옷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그 옷이나 가죽이 부식하게 되고 그 옷을 못 쓰게 되고 망가뜨려지게 됩니다. 죄가 사람에게 이렇게 달라붙어 있으면요, 점점점 우리가 타락해가고 우리가 이렇게 파괴되어 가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이 곰팡이를 방지하면, 이 균을 그대로 그냥 방치하면 모든 공동체가 점차적으로 부패하게 된다라는 이 죄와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여러분, 이 나병은 고통을 못 느낍니다. 눈으로는 내 피부가 문드러지고 썩어지고 추하게 변해가고 고름이 뚝뚝뚝뚝 떨어져도요, 이렇게 고통을 몰라요. 이게 죄와 비슷한 것입니다. 이게 영적 불감증인 거죠. 영적 불감증이 이런 거예요. 내가 계속 타락과 멸망의 길로 어둠을 향하여 걸어가는데 자신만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붉은 곰팡이가 난 의복을 계속 입으면 어떻게 되냐? 결국 감염돼요. 결국 이것도 몸을 감염시켜서 사망에 이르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병에 대한 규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 무려 13장에서는 59절, 그리고 14장에 나병이 나은 다음에도 너네가 이런 제사법을 지내라 라고 말하는, 또 거기서도 또 57절, 이게 무려 116절을 주시는 이유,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일까? 그것은 첫 번째, 죄에 대한 심각성을 말씀하시고자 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죄에 대해서 단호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근원이 있다면 이렇게 완전히 소각시켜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켜내라는 거죠. 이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 이 광야에서 이 피부병, 발진, 이런 전염병들은요, 공동체를 한순간에 망가뜨리는 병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적당히 타협하고 눈 감아주고 그렇게 살다 보면 결국은 이 균은 뭐냐면 이 죄의 균은 나를 삼켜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가서 확인하고 또 색이 번졌는지 안 번졌는지 또 확인하고 번졌으면 소각하고 또 그대로 있으면 일단 빨게 하고 또 다시 보러 가서 그것이 또 번져 있으면 소각하고 경계하고 경계해야 할 것이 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옷은 일상의 생활 필수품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에게 필수적인 요소라고 꼭 이것만은 있어야 한다, 꼭 이것만은 지켜져야 한다라는 필수적인 요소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내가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 안에 친밀함을 회복하고 회복하는데 방해가 되고 저해가 된다면 과감히 제거해야 한다. 과감히 이 죄를 척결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의 상태가 이렇게 변화가 돼야 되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행동 습관들, 이것이 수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행동 습관들 중에서 없애야 될 것은 제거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것들이 판단력과 분별력을 흐리게 하죠. 요즘 하도 SNS 이런 걸 많이 봐서 와이파이 디톡스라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 곁으로 갈 때 필요한 부분도 있는데요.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이렇게 방해가 될 경우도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죄에 대해서 단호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의복의 정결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중요한 교훈이 하나가 있죠. 왜? 이 의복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과 직업을 말해주잖아요. 경찰 유니폼을 입으면 경찰이고 군복을 입으면 군인이고 이렇듯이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이라고 붙여보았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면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하는 우리에게는 그 거룩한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의복에 심각한 곰팡이가 폈다면 그 세상적인 의복, 세상에 속한 의복은 과감히 벗어버려야죠. 물론 그것을 벗어버릴 때 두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나니 안심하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지 않습니까? 과감히 그냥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그러한 행실에서 철저히 우리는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저희가 이제 2학기의 순모임을 더 바이블 그 책을 중심으로 나누고 질문하고 하는 순모임 교환지를 이렇게 만들려고 보다가 마태복음이니까 마태복음을 읽게 됐어요. 근데 이제 마태복음 읽는데 5장 7장에 산상수훈이 나오잖아요. 산상수훈을 읽는데 아, 이것이 천국 백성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녀의 삶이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가는 법이구나. 왜냐하면 철저하게 세상과 다른 방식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근데 세상은 안 그렇잖아요. 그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또 온유한 자가 기업을 받는다고 그러고, 또 불쌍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속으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고, 이렇게 정말 마음으로 아멘, 아멘이 나오더라고요. 이것은 뭐냐면 율법으로 의롭다고 지금 말하는 유대주의자들, 그들은 그 행위를 이름으로 의롭다고 지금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너 마음으로 진짜 미워하지 않았니? 너 마음으로 정말 간음하지 않았니? 너 마음으로 그 사람을 살인하지 않았니? 이런 이웃에 대해서 너는 진짜 마음이 있니? 너 중심으로 살아오지 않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았습니다. 산상수훈, 결국은 마음의 동기는 행동과 같아야 한다라는 말씀이구나라는 깨달음이 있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산상수훈이 딱 끝났는데 마태복음 8장 1절이 1절부터 3절을 읽는데요. 제가 감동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3절 자막을 통하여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제가 나병에 대한 진단규례를 지금 말씀을 준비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산상수훈이 딱 끝난 8장 1절에 바로 첫 번째 환자가 나병 환자인 거예요.
전에는 그게 이렇게 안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어저께 제가 말씀한 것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 제가 나병 환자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 주님, 제가 여지없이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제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는 주님께서 너는 정하다, 너는 의롭다, 너는 깨끗하다 판단해 주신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내가 나병 환자임을 아는 자는 예수께 나온 거예요. 많은 무리들이 따랐지만 내가 나병 환자임을 아는 자는 예수께 나왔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깨끗함을 받으라 그래요. 깨끗함은 뭡니까? 받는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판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정하다. 너는 부정하다. 그 즉시 그 깨끗함을 믿음으로 받으니까 나병이 깨끗해졌다. 아멘. 결국 죄의 해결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제사장의 하루 일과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오늘날 신약의 제사장이 저희이잖아요. 나병 환자가 옵니다. 그리고 이 환자를 진찰하죠. 그리고 애매하면 7일을 다시 놔둡니다. 그 7일 후에 다시 오게 하죠. 또 만나죠. 그리고 다시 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사람이 나병 환자로 판명이 되면 격리시키지요. 네. 그러면 이 나병에 의심되는 환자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루에 만나야 되는 이 나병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들만 해도 아마 수백 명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7일 동안 어디에 격리되어 있었겠어요? 제사장의 장막에 격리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또 7일 격리된 사람도 있을 거고 14일 격리된 사람 다 구분해가지고 또 따로따로 다 만나야 해요. 하루 일과가 아침에 일어나서 7일 전에 오신 분 다 체크하고, 네, 14일 되신 분 나오세요. 또 다 체크하고, 오늘 새로 오신 분 다 체크하고, 또 동물을 잡아서 또 그 피를 만지고, 또 그 고기를 굽고, 제사장의 이 역할을 보면 하루 종일 그것도 사람들이 만나기를 꺼려하는 나병으로 의심되는 환자들, 더러운 환자들, 그들의 몸을 진찰하는 것. 이게 제사장의 일이었더라고요. 찾아가서 그들을 만나고 그들의 아픔, 이 나병에 걸렸다고 확진을 받으면 정말 그 인생은요, 아픔과 고통이에요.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예요. 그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가진 자들과 함께하는 것. 그래서 정말 어떻게든 그것은 죽을 병이 아니다라고 이 한마디 해주기 위해서 한 번 만나는 게 아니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어떻게든 구제하기 위해서 힘쓰는 일, 그것이 제사장의 일이구나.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약의 제사장이니까요. 그리고 이 제사장, 오늘 우리가 세상을 대하는 방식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셨구나. 오늘 우리가 한 영혼 그리고 공동체를 대하는 방식을 보여주셨구나. 교회에 한 사람이 나와서 그 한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지는 건 쉽지 않습니다. 계속 만나줘야 돼요. 그리고 계속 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그 아픔에 공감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이 또 들어가야 해요. 계속 찬양과 예배가 드려져야 합니다. 그 인생 가운데. 그래서 성령의 은혜로 비로소 한 사람이 변화되게 되는 건데 그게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그 일을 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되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우리의 일이 아닌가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으로 세워서 그를 성령 안에서 변화시켜내는데 동참하는 일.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얼마나 인내해야 하며, 얼마나 순종해야 하며, 얼마나 낮아져야 하며, 얼마나 자기를 비워야 하는지, 그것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뜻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하나님은 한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셨죠. 하나님은 그 한 영혼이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들어와서 그 존재가 존재답게 하는 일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한 존재가 존재답게 세워지는 일, 오늘 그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기신 줄 믿습니다. 누가 리더겠어요? 리더는 내가 좀 더 남들이 피하는 곳에, 남들이 더럽다고 버린 그곳에 있는 영혼들, 그리고 그 공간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눈물과 함께하는 사람이 진짜 리더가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맡겨진 영혼들이 있지요. 그리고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많은 청소년, 청년들, 수많은 위기와 갈등과 고민, 장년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다음 세대들이 이 어두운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흥의 세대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이 사람을 살리는 일, 존재를 존재답게 하는 일, 고통과 아픔과 눈물 가운데서 씨름하고 있는 그 영혼을 찾아가서 만나고 또 만나서 당신은 죽을 사람이 아니다라고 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그 귀한 일에 저와 여러분 동참하기를 원하옵고, 하나님이 그 의복을 통하여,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나병의 진단 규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단호하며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 라는 그 음성을 기억하시면서 그 음성대로 이루어내는 하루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먼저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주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우리가 싸워 이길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근원, 그 죄의 어떤 모습이라도 불태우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언행, 우리의 말, 하나님 우리의 모든 행동으로 인해 그것이 죄의 영향으로 한 영혼을 죽이는 일이라면 하나님 우리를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한 영혼을 살려내고 존재를 존재답게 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가 입은 의복, 우리가 일상적으로 만나는 모든 것도 정결해야 함을 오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부정한 것들로부터 우리가 멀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끊어지게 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죄의 근원을 놀때도 하나님 불태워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우리 의식 안에 있는 작은 부정적인 것들도 하나님 우리의 의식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우리의 행동 습관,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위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닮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우리의 행동의 모든 습관도 하나님 수정되고 하나님 교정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판단력과 분별력을 흐리게 하는 모든 것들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여 주신 바와 하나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너희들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세상과 다른 방식을 보이며 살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남들이 피하고 남들이 더럽다고 하는 힘든 공간, 하나님 남들이 피하는 그런 힘든 영혼들 사이에 뛰어들어가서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눈물과 함께하면서 너는 죽을 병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살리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고, 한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존재답게 세워지는 일, 존재를 존재답게 하는 일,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며 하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나를 낮추고 나를 비우고 인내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섬김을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제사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에 대해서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룩한 공동체를 유지해야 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녀임을 오늘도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천국 백성은 삶의 방식이 바뀐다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 세상과 다른 방식을 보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로, 마음이 온유한 자로, 화평케 하는 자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붙들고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이 힘들다고 버리고 간 그 세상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세상을 끌어안고 하나님의 존재들을 하나님의 존재답게 세워나가는 그 일, 한 영혼을 사랑으로 세워나가는 그 일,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세대로 세워나가는 그 일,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선교사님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